형이 다 가지면 어떡해. 아버지 건물은 내가 관리할게.
희미한 의식 속에서 들려오는 목소리. 내 귀를 의심했다. 마취가 덜 깬 탓일까? 아니면 내가 꿈을 꾸고 있는 걸까?
다 팔면 백억이 넘을 텐데 절반씩 가져도 문제 없잖아.
아니었다. 이건 꿈이 아니다. 눈꺼풀이 무거워 뜰 수가 없었다. 입술도 움직여지지 않았다. 온몸이 납덩이처럼 가라앉은 채 나는 침대 위에서 움직일 수조차 없었다. 하지만 귀만큼은 너무나 또렷했다.
요양병원 보내는 것도 생각해야 한다니까.
가슴이 터질 것 같았다. 방금 전까지 내 심장을 고쳐준 의료진의 손길보다 지금 내 가슴을 찢고 있는 건 바로 저 목소리들이었다. 내가 평생 사랑했던 두 아들의 목소리. 눈가에 뜨거운 것이 흘렀다. 마취에서 깨어나는 고통보다 이 순간이 훨씬 더 아팠다. 내가 뭘 들은 걸까? 그 순간 나는 결심했다. 아직 눈도 뜨지 못한 채로 나는 이미 알고 있었다. 내 인생의 마지막 장을 어떻게 써야 할지. 천구백사십구 년생, 서울 강서구.
김 사장님, 오늘도 야근하십니까?
그래야지. 공장 돌아가는 것 확인하고 가야 마음이 놓여.
김정호. 그게 내 이름이다. 스물다섯에 빈손으로 시작한 작은 금속 가공 공장. 처음엔 직원도 세 명뿐이었다. 나까지 넷. 아침 여섯 시에 출근해서 밤 열한 시에 퇴근하는 게 일상이었다.
여보, 오늘도 늦었네요. 밥이라도 드세요.
아니야. 간단히 먹었어. 씻고 바로 잘게. 내일 새벽에 자재 받아야 해.
아내 박순자. 그 사람도 나만큼 고생했다. 아니, 어쩌면 나보다 더 힘들었을지 모른다. 남편은 집에 없고 애들은 어리고 시댁 식구들 뒷바라지까지.
여보, 애들 학원비 좀 올려야 할 것 같아요. 큰애가 수학이 약하대.
그래, 알았어. 다음 달 거래처에서 대금 들어오면 바로 보낼게.
돈이 모이면 다시 사업에 투자했다. 기계 한 대 더 사고 직원 한 명 더 뽑고 그렇게 십 년, 이십 년이 흘렀다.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 회사는 제법 커졌다. 직원이 쉰 명을 넘었고 대기업 하청 물량도 안정적으로 들어왔다. 사장님, 건물 매물 나왔는데 한번 보시겠습니까?
건물? 얼마나 하는데?
강서구 쪽입니다. 십오억 정도 하는데 입지가 좋습니다.
첫 번째 건물을 샀다. 이 층은 회사 사무실로 쓰고 나머지는 임대를 줬다. 월세가 쏠쏠하게 들어왔다.
여보, 우리 이제 좀 사는 것 같지 않아요?
그러게. 애들도 잘 크고 있고.
하지만 아내는 웃으면서도 가끔 이런 말을 했다.
여보, 돈도 좋지만 애들이랑 좀 더 시간 보내요. 큰애는 아빠 얼굴 보는 게 일주일에 한두 번밖에 안 돼.
알아. 조금만 더 자리 잡으면 시간 낼게.
그 조금만 더는 끝이 없었다.
아버지, 저 대기업 입사했어요.
이천오 년 큰아들 김민수가 삼성전자에 합격했다는 소식을 가져왔다.
그래. 잘했다, 민수야.
나는 그날 회사 직원들 전부를 불러 모아 고깃집에서 회식을 했다.
우리 큰아들이 삼성 들어갔어.
우와, 사장님 대단하십니다. 솔직히 자랑스러웠다. 내가 이루지 못한 걸 아들이 이뤘다는 게. 둘째 김민호는 조금 달랐다.
아버지, 저는 사업할래요.
사업? 무슨 사업?
프랜차이즈요. 요즘 치킨집이 대박이래요.
치킨집? 그게 뭐가 대단하다고?
아버지, 시대가 바뀌었어요. 제조업만이 답은 아니에요.
결국 나는 민호에게 창업 자금 삼억을 지원했다.
잘해봐라. 안 되면 다시 아버지한테 와.
민호의 치킨 프랜차이즈는 의외로 잘 됐다. 삼 년 만에 다섯 개 지점을 열었고 월 수익도 제법 됐다.
아버지, 저 벤츠 뽑았어요.
그래, 잘 됐구나.
두 아들 모두 성공했다. 나는 흐뭇했다. 하지만 아내는 달랐다.
여보, 애들이 너무 돈 이야기만 하는 것 같아요.
여가? 애들이 성공했는데 좋은 거지.
그게 아니라 우리한테 전화할 때도 아버지, 어디 아프신데 없으세요? 이런 게 아니라 아버지, 회사 요즘 어때요? 이런 거 있잖아.
에이, 당신 생각이 너무 깊어.
이천십오 년 아내가 갑자기 쓰러졌다. 췌장암입니다. 사기고요.
사기요?
여섯 개월 정도 보시면 됩니다. 그 여섯 개월이 정말로 여섯 개월이었다.
여보, 애들한테 잘해줘요.
무슨 소리야? 당신이 더 잘해줘야지.
아니야. 애들이 좀 걱정돼서요.
아내는 그렇게 눈을 감았다.
장례식장에 온 두 아들은 울었다. 하지만 지금 생각하니 그 눈물이 진짜였는지 나는 확신할 수 없다. 아니, 확신하고 싶지 않다. 그러나 그때는 알지 못했다. 아들들에게 헌신했던 만큼 아들들 또한 부모에 대한 애틋한 마음이 있어야 했다. 아내가 세상을 떠나고도 아내의 유언에 따라 아들들을 살뜰히 챙겼다. 큰아들에게는 강남의 아파트를, 둘째에게는 사업이 어렵고 힘들 때마다 몇 번이나 자금을 지원했다. 그러면서도 아깝다는 생각은 눈곱만큼도 없을 정도로 당연하게 생각했다. 세월이 흘러 이천이십사 년 가을. 김정호님 응급실로 오셔야겠습니다. 가슴이 갑자기 조여오더니 숨을 쉴 수가 없었다. 급성 심근경색입니다. 바로 수술 들어가야 합니다. 보호자분들 동의서에 서명해 주세요. 수술 중 사망 위험도 있습니다. 큰아들 민수가 떨리는 손으로 서명했다.
아버지, 괜찮으실 거예요.
수술실 문이 닫혔다. 오 시간의 대수술이었다. 수술은 성공적이었습니다. 하지만 고령이시니 회복이 중요합니다. 나는 회복실로 옮겨졌다. 온몸에 관이 꽂혀 있었다. 의식은 흐릿했고 눈도 뜨기 힘들었다. 이제 끝인가? 그때였다.
형, 아버지 상태 어때?
의사가 성공적이래. 근데 고령이라.
복도에서 들려오는 두 아들의 목소리.
휴. 다행이다. 진짜 식겁했네.
그니까 갑자기 돌아가시면 상속세 준비도 안 되어 있잖아.
내 심장이 다시 요동쳤다. 하지만 기계 소리에 묻혔는지 아무도 알아채지 못했다.
형, 그래서 말인데.
왜?
아버지 회사는 형이 맡을 거지.
당연하지. 내가 대기업 다녀봤으니까 경영은 내가 더 잘할 거야.
그럼 건물은?
건물은 둘이 나눠야지. 하나씩.
에이 형. 그럼 나는 손해잖아. 회사도 형이 가져가고 건물도 반 가져가면.
그럼 어쩌라고? 내가 회사 경영할 줄 알아?
나도 잘할 수 있어.
됐고, 아버지 예금이랑 주식은 어떻게 할래?
그건 반반하자. 형도 동의하지?
그래야지. 근데 세금이 문제야. 상속세만 삼십억 넘게 나올걸?
뭐? 삼십억?
그러니까 지금부터 준비해야 한다고. 증여를 미리 받든지.
아버지가 주실까?
모르지. 근데 아버지 건강이 이렇게 안 좋으신데 빨리 이야기해야 할 것 같아.
나는 그 순간 눈물이 흘러내리는 걸 느꼈다.
마취에서 깨어나는 고통이 아니었다. 내 영혼이 찢어지는 소리였다. 아버지의 건강을 걱정하는 듯 했지만 결국 재산의 분배와 돈을 더 걱정하는 아들들의 대화가 수술한 가슴을 한 번 더 찢는 듯 아팠다. 삼 일 뒤 일반 병실로 옮긴 나에게 두 아들이 찾아왔다.
아버지 괜찮으세요? 건강 잘 챙기셔야 해요. 저희도 걱정 많이 했어요.
민수가 과일 주스를 건네주며 말했다.
아버지, 퇴원하시면 저희 집에서 계세요. 집사람이 돌봐드릴 수 있어요.
민호도 거들었다. 나는 고개만 끄덕였다. 말을 할 수가 없었다. 아니, 하고 싶지 않았다. 이 자식들이 진심일까? 믿을 수가 없었다. 그날 병원 복도에서의 대화가 떠올랐다. 결국 퇴원하던 날 나는 아내와 노후에 살기 위해 마련해 두었던 홍천의 전원주택에 가기로 했다. 거기에 필요한 살림은 아내가 이미 준비해서 갖춰놓은 상태여서 별 문제는 없었다. 현지에서 살림을 도와주고 간병을 해주는 간병인을 구하고 거주하기 시작하니 몸은 제법 회복되어 가기 시작했다. 퇴원 후 삼 주일, 나는 조용히 변호사 사무실을 찾아갔다.
변호사님, 제 재산을 정리하고 싶습니다.
네, 정리요?
전부 처분하고 기부하려고요.
변호사는 놀란 표정으로 나를 바라봤다. 사장님, 혹시 무슨 일이라도?
아닙니다. 그냥 제 결정입니다.
하지만 자제분들이 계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더 그렇습니다.
변호사는 더 이상 묻지 않았다. 두 달이 걸렸다. 건물 두 채 매각 마이너스 사십억. 회사 지분 전량 매각 마이너스 사십억. 주식 및 펀드 전량 정리 마이너스 이십억. 예금 및 보험 해지 마이너스 십억. 합계 백십억. 사장님, 정말 이렇게 하십니까?
그래요. 전액 푸른 나눔 재단으로 보내주세요.
푸른 나눔재단은 고아원과 노인 요양시설을 운영하는 사회복지법인이었다. 아내가 살아생전 가끔 자원봉사를 해왔던 재단이었다. 사장님, 자제분들은 아십니까?
모릅니다. 그리고 알 필요도 없어요.
서류에 도장을 찍었다. 톡! 그 소리가 유난히 크게 들렸다. 어느 날,
형, 이거 봤어.
민호가 급하게 형에게 전화를 걸었다.
뭔데?
아버지 건물이 팔렸대.
뭐?
부동산에 연락해봤더니 아버지가 두 채 다 매각하셨대.
그게 무슨 소리야? 언제?
이번 달 초. 그것도 급매로.
민수의 손이 떨렸다.
혹시 다른 건?
다른 것도 확인해봐야 할 것 같아. 형, 바로 아버지한테 가자.
두 형제는 아버지의 집으로 달려갔다.
아버지.
대문을 열고 들어서자 아버지는 거실에서 차를 마시고 계셨다.
맞냐?
아버지, 건물을 파셨다고요?
그래.
왜요? 왜 저희한테 말도 안 하시고?
아버지는 천천히 찻잔을 내려놓으셨다.
내 재산인데 내가 처분하면 안 되냐?
그게 아니라 아버지 건물이 얼마짜린데요? 그걸 그냥.
팔았다.
팔아서 어디다 쓰신 겁니까?
아버지.
아버지는 잠시 침묵하시더니 조용히 입을 여셨다.
기부했다.
네?
내 재산 백십억. 전부 사회복지재단에 기부했다.
방 안의 공기가 얼어붙었다.
백십억을요?
그래.
미쳤어요. 아버지. 진짜 미친 거예요.
민호가 소리쳤다.
그럼 우린 어떡하라고요? 우리 가족은요?
민수도 얼굴이 새하얘졌다.
아버지. 농담이시죠? 그렇죠?
아버지는 두 아들을 번갈아 보셨다.
너희가 회복실에서 한 말 기억하냐? 나는 다 들었다.
순간 시간이 멈췄다.
와. 그건.
민수의 입술이 파르르 떨렸다.
아버지, 그건 오해세요. 그날은 저희가 너무 놀라서.
왜?
아버지의 목소리가 낮게 깔렸다.
백억이면 절반씩 가져도 문제없잖아. 이게 오해냐? 요양병원 보내는 것도 생각해야 한다. 이것도 오해냐?
민호가 바닥에 주저앉았다.
아버지, 죄, 죄송합니다.
죄송하다고?
아버지가 천천히 일어나셨다.
너희는 내가 죽기를 기다렸구나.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눈도 뜨지 못한 내 아버지 옆에서 너희는 유산을 계산하고 있었다. 나는 그날 알았다. 내가 뭘 잘못했는지.
아버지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다.
너희에게 돈만 주고 사람 되는 법은 안 가르쳤구나.
아버지.
이제 돌아가라. 내가 줄 건 아무것도 없다.
아버지. 제발.
하지만 아버지는 방문을 닫으셨다. 이 주 후 서울 강남구 모처 푸른 나눔재단 본부. 오늘 저희 재단의 역사상 최대 규모의 기부를 해주신 분을 소개하겠습니다. 기자들과 재단 관계자들이 모인 가운데 아버지가 단상에 올랐다. 백십억 원을 쾌척해 주신 김정우 사장님입니다. 플래카드가 펼쳐졌다. 김정우 이사장님, 백십억 원 기부. 뒤쪽에서 지켜보던 민수와 민호는 고개를 들 수 없었다.
감사합니다.
아버지가 마이크를 잡으셨다.
저는 평생 돈을 벌었습니다. 그리고 그 돈으로 제 자식들을 키웠습니다. 하지만 돈만 주는 게 사랑이 아니더군요.
목소리가 떨렸다.
돈은 사람을 망칠 수도 있습니다. 특히 공짜로 받는 돈은요.
기자들이 술렁였다.
저는 제 자식들에게 돈을 물려주지 않기로 했습니다. 대신 이 돈이 정말로 필요한 곳에 쓰길 바랍니다.
아버지는 고개를 숙였다.
제 인생의 마지막 선택입니다.
행사가 끝나고 민수와 민호는 아버지를 기다렸다.
아버지.
두 사람은 그 자리에서 무릎을 꿇었다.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눈물이 쏟아졌다.
저희가 잘못했어요. 아버지.
아버지는 한참을 바라보시다가 천천히 입을 여셨다.
일어나라. 나도 잘못했다. 너희에게 돈만 주고 사람 되는 법은 안 가르쳤으니.
아버지.
하지만 이젠 달라져야 한다.
아버지는 두 아들의 어깨에 손을 올리셨다.
돈이 없어도 행복할 수 있다. 그걸 배워라. 더구나 너희는 돈도 어느 정도 있지 않느냐?
네.
그리고
아버지가 미소 지으셨다.
내가 너희한테 진짜 물려줄 건 돈이 아니라 시간이다. 앞으로 일요일마다 같이 밥 먹자. 너희 가족들도 데리고 와라.
아버지.
그게 진짜 유산이다.
그 후 일 년.
할아버지, 이거 봐요.
손주가 뛰어왔다.
이게 뭐냐?
제가 그린 그림이요.
아버지는 웃으며 그림을 받아들었다. 매주 일요일 세 가족이 모여 밥을 먹는다. 민수는 회사를 그만두고 작은 사업을 시작했다. 수익은 줄었지만 가족과 보내는 시간은 늘었다. 민호는 프랜차이즈 일부를 정리하고 재단에서 봉사활동을 시작했다.
아버지, 오늘은 제가 요리했어요.
오, 그래. 맛있겠네. 식탁에 둘러앉은 가족들. 아버지는 그 모습을 보며 생각했다. 그래, 이게 진짜다. 돈은 사라졌지만 가족은 돌아왔다. 아내가 걱정했던 그 모습, 이제야 보이는 것 같았다.
아버지 건강하세요. 오래오래 사세요.
민수가 말했다.
그래. 오래 살아야지. 너희 자식들 크는 것도 봐야 하고.
아버지는 웃었다. 창밖으로 석양이 지고 있었다. 하지만 아버지의 마음속엔 새로운 해가 떠오르고 있었다.